이제 바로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기 선수 이번에 과연 어떤 덱을 준비해 오셨을지 기대되는데요.
우선 각기 덱을 준비하지 않았을까.
음,
왜 아직 그 전판에는 석궁이면은 각기 덱 느낌이 별로 안 났거든요.
그쵸.
호그라이더 들고 와서 한번 제대로 보여주면 어떨까.
자신의 가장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는 호그라이더.
네.
자, 이제 서로 눈치 싸움을 하고 있는데요.
신중할 수밖에 없죠. 지면 끝이거든요, <laughs> 우리나라는.
네, 이게 마지막 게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쵸.
아마 1분까지 또 게임이 안 될 것 같네요.
그쵸. 일단 서로 간을 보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복잡할 겁니다. 왜냐하면 선패도 딱히 좋지가 않기 때문에 지금 양 선수가 못 내고 있는 상황일
그쵸.
그렇죠. 이제 뭐 순환을 돌리기 좋은 얼정이라든지 창고블린이라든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이런 거라.
거거든요. 그쵸.
거기다가 지금 우 선수도 아마 전판에 정제소 덱을 썼기 때문에 또 정제소 손에 안 잡혀서 저렇게 이득을 하는 걸 수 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중국 선수들이 상당히 정제소를 선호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네.
정제소가 효율이 확실히 하나만 남으면 효율이
음.
네.
후반 갈수록 힘이 너무 세요.
아.
자, 그럼 각기 선수는 이제 정제소도 좀 고려를 했어야 될 것 같고요.
네.
각기 선수는 로켓을 워낙 좋아하는 <laughs> 선수이기 때문에 로켓을 넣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40초 남았습니다.
근데 독마법을 배놨다는 거는 어떤 의미죠?
글쎄요, 일단
무덤도 쓰는 유저가 아닌데,
그쵸. 근데 무덤을 준비해 왔을 수도 있어요.
그쵸, 역으로.
혹시 모르죠. 그쵸?
상당히 괜찮습니다. 무덤. 이제 또 무덤 하면은 준 해설이 일가견이 있기 때문에.
<laughs> 무덤을 굉장히 저도 좋아하는데 일단 독마법이 밴이 되면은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는 카드가
<laughs>
그쵸, 한번.
아닌가.
그래도 또 요즘 무덤 막을 카드가 좀 많이
맞습니다.
그쵸.
늘어났죠.
예전 같은 명성은 좀 이제 많이 못 받고 있죠, 약간.
네.
그쵸. 자, 이제 6초,
이제 나오겠죠?
자,
5초.
여기서까지 안 내면은,
4초, 3초, 2초.
자, 이제 낼 법 하거든요.
아,
먼저
나왔죠.
자이언트.
냈습니다.
자이언트 호그라이더. 와, 트라이드
호그라이더 나왔네요.
야, 역시 호그라이더.
마크.
이러면은 지금 각기 선수 나쁘지 않습니다.
항상 유리한, 아.
삼총사, 자총사 준비했어요. 지금 우 선수는 자총사를 준비했고, 야, 지금 각기 선수는 자기의 트레이드 마크인 각기덱이죠, 이거.
각기덱.
각기덱 맞습니다, 이거는.
근데 토네이도로 지금 상당, 아!
야, 이거 매직 아처?
와, 매직아처 이거는,
매주가 또? 이러면 해골무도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하지만 토네이도, 아!
야, 이게.
올법 실수했어요? 머스카드 잡히면 안 돼, 절대로.
오, 지금 수비가 해골무덤 한 번 더 설치가 되면서,
아, 참. 야, 해골 무덤을 지금 깼습니다.
근데,
자, 프린스, 프린스.
이러면은 다음 자이.
아니, 우선수 덱 뭐죠?
오!
덱 저렇게 무겁게, 무겁게 써도 되나요?
와, 지금,
지금 마법 아처 위치 저거 너무 좋은데요?
근데 지금 마법아차를 잡을 수 있는 게, 아, 통나무.
그쵸. 야, 근데 각기 선수 수비가 역시 세계 1위 답습니다.
와, 근데 지금,
수비가 기가 막히고,
네, 상대방 유닛 위치를 활용해서, 아, 마법아차 활용을 잘했죠.
와, 지금 우 선수의 평균 엘릭서 코스트는 이거 대략 한 4.5 정도 되지
야,
너무 무거워요.
않나. 네.
엘릭서 정제소 들어가 있는 덱 맞나요?
네, 마지막에, 상대가 마지막 장이 엘리슨, 아, 로켓질.
와, 좋았죠.
야, 그럼 one spell.
로켓 지금 정확하게 맞췄고.
근데 이거 방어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요거는 안 막아도 될 것 같아요. 미니언 메가미니언 안 꺼냈어도 방금은 한 대 안 맞는 체력인데.
그러면은 지금 이 각기 선수 트레이드 마크 나와야 될 타이밍 아닌가요?
그쵸. 각기 선수가 이제
그 스펠을 좀 선호하는 선수로 알고 있는데.
네네. 아, 또 생총사 가운데 나오면서 토네로 모아주고 로켓? 로켓 나오나요?
자, 이러면은
로켓 빠지는 타이밍인데 쌍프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쵸.
왼쪽으로
자, 와, 해골무덤으로.
해골무더.
아, 지금 삼총사 수비는 굉장히 좋았죠.
아. 네, 오른쪽 타워 좀 내줘도 돼요.
네, 조금 맞아도 됩니다.
네. 어차피 타워 한 크라운 싸움이기 때문에 무리하면 안 돼요.
그쵸.
지금 코스트는 많이 안 벌어졌습니다.
자, 이제 호그라이더. 자, 호그라이더 달릴 타이밍이죠.
네.
그쵸.
여기서 호그라이더 두 대 정도만 때려주면은, 네.
로켓으로 마무리가 되거든요.
한 대
아, 근데
한 대, 한 대 더, 한 대 더!
쳤습니다. 아, 두 대!
아, 두 대!
좋았죠.
야!
근데
여기서 로켓 각까지? 아, 여기서 로켓 각까지.
무리하지 않죠.
네.
네, 무리하지 않고 지금 침착하게.
한 번만 방어하고 이제 로켓 두 번만 쏘면 끝나요.
네, 이거 잘 막으면 되거든요.
야.
통나무.
통나무, 프린스.
방어 좋았고요.
좋았고.
정말 수비를 너무 잘하는데요?
네. 아, 근데 지금 마법 맞춰. 저
관통 데미지.
이야, 너무 아픈데요?
관통 데미지가 지금 들어가고 있거든요.
아, 근데 방어 너무 좋았어요.
자, 지금 로켓 쓸 타이밍을 안 주고 있는데요, 우 선수가.
와, 호그라이더 달리죠?
네, 우선 지금 아, 그러면서 바로 호그라이더 한 대
야, 로켓!
야,
때리면은,
로켓! 와,
정제소 너무
아,
정제소!
급해요.
정제소.
너무 급해요.
와, 급하죠?
정제소로 막는 순간 게임 끝났습니다.
저거.
네.
맞습니다. 이게 옛날 정제소가 아니거든요.
그쵸. 지금 4코스트를 6코스트로 막은 각이거죠.
야, 이러면 코스트 벌어지죠. 이러면 로켓각 나오지 않나요?
이러면 순환으로 호그를 한 번 더 찔러도 되고요.
야, 선택지는 각기 선수가 갖고 있습니다.
네, 각기 선수가 안전하게 간다는 거죠.
토네이도. 자, 통나무.
호그라이더 들어가면서 바로 로켓 써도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야, 다시 한번 호그라이더.
네.
끝났죠?
이러면은 이제 한 대 때리고 로켓
한 대.
아, 안전하게
나오겠네요.
두 대.
방어한다고.
이러면 그냥 통나무 굴리면 됩니다.
아우, 두 대.
야,
와, 각기 선수 역시
그렇죠. 와.
이렇게, 야, 각기 선수 각기 덱의 달인답습니다.
각기 덱.
이렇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우 선수가 준비가 끝난 것 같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한 번 더 각기 선수 들고 오지 않았을까? 왜냐면 지금 자기 덱을 이제 살짝 보여줬기 때문에 내가 또 쓸 것 같아 이러면서
네.
한번 막을 테면
한 번 더.
<laughs> 뭔가 그런 자신감.
막아봐. 막을 테면 막아봐. 이런 느낌이죠.
네.
그쵸. 지금 우 선수는 독도 밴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무덤을 한번 준비해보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 무덤 타이밍에 근데 로켓 타이밍 잘 잡으면은 로켓이 좀 괜찮지 않나요? 독이 없기 때문에.
요즘에는 아까 그 준해설이 말한 것처럼 이 무덤을 막을 카드들이 너무 많이 생겼습니다, 요즘에.
네.
그쵸. 무덤이 예전 같지가 않아요. 예전에는 정말 무덤을 막을 만한 카드가 많지 않았는데,
네.
요즘은 저코스트로 막기도 독으로 막는 게 우선 가장 괜찮은데 지금 독마법이 없기
네.
그쵸.
때문에.
자, 이거,
아, 일단 각기 선수는 또 똑같은 덱을 준비해온 것 같죠?
그래서 아, 제일 자신 있는 게 제일 편해요.
네. 그쵸.
아, 잠깐, 아.
근데 저 왜 메가민은 왜 먼저 갔을까요, 이거는?
아, 요건 약간 아쉽네요.
해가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아, 엘리서가
상태가.
지금 강에서 3칸 밑에 지어졌기 때문에 고블린 오두막에 어그로가 끌리는 장면이고,
네, 이거 우 선수는 아마 골렘 덱인 것 같거든요.
네, 나무꾼이 나온 거 보면은
아, 그쵸. 나무꾼. 아, 그리고 각기 선수 또 실수한 게 얼음법사가 너무 일찍 나와서 플라잉 머신이 그 타워 그 사거리에 안 들어왔었죠.
네.
오, 로얄 고스트.
로얄 고스트.
이거 로얄 고스트 들어간 그 골렘 덱 같네요.
네, 그쵸.
그쵸.
그 덱이 근데 독이 들어가는 덱인데 독마법 대신 아마 fireball을 준비하지 않았을까.
그쵸. 게다가 정제소가 들어가지 않는 덱이기 때문에,
네.
자, 호그라이더 뛰고요.
와, 이거는 각기 선수가 굉장히 힘들어 보이네요.
네, 이거는 각기 선수가 이제 어차피 호그가 진입이 힘들어요. 저 고블린 오두막 때문에.
그쵸.
로켓 타이밍을 언제 잡냐. 그게 아마 승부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호그를 좀 빠르게 돌려갖고 이걸 뚫을 수는 없는 걸까요?
그럴 수도 있지만 이제 나무꾼 같이 호그를 잘 잡는 덱이 또 있기 때문에,
네.
그쵸.
아, 이게 네.
호그라이더는 지금 힘들 것 같습니다. 왜냐면 고블린 오두막을 무조건 앞에 짓고, 아, 자이언트예요.
네.
<laughs> 네.
골렘이 아니었어요.
저희는 골렘인 줄 알았는데 자이언트였어요.
<laughs> 모두의 예상을 빗나갔죠.
야, 이거 너무 의도를.
자이언트면은 솔직히 저게 못 들지 않나요?
글쎄요, 삼총사 또,
아, 삼총사!
아,
와, 이 선수 삼총사를 왜 이렇게 좋아하죠?
와,
중국 선수들 삼총사 너무 좋아하는데요?
와, 지금 각기 선수 예술적인 플레이 나왔죠.
네, 토네이도 잘
야,
이야,
끌었고 그냥 바로 로켓까지.
진짜,
이러면은 이제 오른쪽으로 공격 들어가는데 이거 막기 어렵거든요.
네, 호그 찌르기 타임 너무 좋았어. 나무꾼 나오는 타이밍에 호그 나왔기 때문에 피해 많이 받고요.
와, 그쵸? 자, 근데 이거 잘 막아야 되거든요.
자, 수비만 하면 됩니다.
이것만 막으면 돼요. 와, 방어 너무 깔끔한데.
와, 방어가 환상적입니다. 지금. 와, 앞자이언트.
근데 한 번 더 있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와, 지금 우 선수도 타이밍이 예술이죠. 플라잉 머신 계속 살려주면서.
자, 이거 수비 가능할까요? 수비 가능할까요?
아, 저 근데 해골 무덤이 나오는 해골을 제거를 잘 못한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지금 저 플라잉 머신 한 기가 지금 너무 까다롭거든요.
야, 이제 나무꾼이 타워에 붙습니다.
나무꾼, 얼음골렘.
아, 또 얼음 마법사.
수비가 정말,
와, 하지만 근데 아직 몰라요. 나무꾼.
수비가 명품이죠.
카드 순환 속도가 너무 빠른데요, 각기 선수?
네, 이러면 로켓각 또 나오죠?
그죠? 자, 저 고블린 오두막만 어떻게 제거가 되면 호그라이더를 찔러 넣거든요.
야, 로켓각 나왔죠?
아, 로켓으로 그냥 고블린
아,
아,
오두막을 제거해버리죠.
오두막을?
이거는 호그라이더 달리겠다는 생각이거든요.
아, 호그라이더 달리겠다.
그쵸?
자, 호그라이더 달렸고요.
와, 예측 통나무까지
야, 통나무까지 한 대.
한 대만 맞으면 돼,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
한 대 때리면 이제,
하지만 이제 이것만 막으면 되거든요?
자, 이제 수비해야 됩니다.
그쵸?
수비해야 됩니다.
수비 타이밍이죠. 자, 이거 맞고 호그라이더 로켓 들어가면
이거 세요, 근데 지금.
야, 근데 지금 메가미니언 위치 좋았어요.
끝나거든요. 좋죠?
이거 진짜 너무 세요, 지금.
지금 플라잉 머신 먼저 잘라주는 이 판단 진짜 좋았고, 아,
네, 토네이도 있고요. 토네이도, 아.
야, 수비 예술입니다.
수비 명품
뚫을 수가 없어. 철옹성이에요, 철옹성.
이야,
10점 만점에 만점짜리 수비 나왔죠.
네, 이러면 로켓각 나오면서,
똑같은 덱을 들고 왔는데도 중국 선수 우 선수가 대응을 못합니다.
와, 역시
야, 역시 각기.
각기.
오늘은 각기입니다.
각기죠.
네.
오늘은 각기입니다.
와.
이제 이 각기 선수, 이제야 좀 손이 풀린 것 같아요.
이야.
상황이죠.
네, 이제 바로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NT 선수 아까처럼 또 성공 바로 할까요?
자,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죠? 근데 TNT 선수 같은 경우는 그 기다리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그쵸?
선공을 정말 좋아합니다. 이런 랭커 거의 없거든요.
그쵸. 그냥 바로 카드 내버리는데, 아, TNT 선수
아, 역시 중국 선수 엘릭서를 깔았어요.
자, 야, 너무 안 좋습니다.
선패가 너무 안 좋아요. 야, 일단 심리전은 좋았죠? 지금 정제소 쪽으로 광부가 들어가는 척하면서 타워로 들어가면서 독마법을 깔아버리는.
근데 원래 이러면서 낚이면은 또 다른 고블린 갱이나 다른 카드 가지고 또 좀 나와야 줘야 되는데 그게
그쵸.
네, 근데 크게 이득은 많이 못 봤어요.
조금 아쉽죠. 네, 광고하는 입장으로서 좀 저거야 좀 소소하거든요.
아, 지금 엘릭서 차이가 이거는, 자, 이 공격 잘 막아야 되거든요.
프린스가 나왔습니다.
자이, 매미, 얼음 정령, 뭐 골렘일 가능성도 없진 않고요.
여기서 이제 좀 가벼운 카드.
아, 가드는 진짜 좋죠, 지금.
네, 프린스 잡기 정말 괜찮아요.
자, 이제 독을 쓰면은 이제 코스트는 비슷해지고.
그쵸. 이렇게 되면 엘릭서 상황은 거의 비슷해지고 타워 체력도 뭐 이 정도면은 거의 비슷하다고 봐야죠.
그럼 이제 엘릭서 또 돌릴까요?
글쎄요. 정제소가 또 이제 설치가 됐고 이걸 이제 광부로 어떻게 견제를 하냐 그걸 봐야 되거든요.
여기서 예측이 한 번 막히기 시작하면은 좀 인드 좋아요.
자, 이거,
그쵸. 예측 실패했죠.
아, 1번?
야, 예측 실패. 아, 1번 위치 너무 좋습니다.
일법, 아.
네, 근데 광고 한 대씩 때릴 거예요.
그쵸. 일단 정제소 견제하는 건 굉장히 좋은데
네, 세대.
아, 이러면은 전체 견제 성공.
야, 네, 성공이죠.
아, 마지막에 또 하나 쓱 먹네요.
마지막에, 그쵸.
이러면은 이제 정제소는 딱 똑같이 먹은 거죠.
가드 네.
설치한 만큼은 비용을 획득을 했고,
자, 근데 인드의 카운터라 할 수 있는 일렉트로 법사가 있다는 게 지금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아마 빅 덱을 의식해서 준비해온 것 같은데 빅 덱이 나올 것 같아요.
네.
과연 어떤 빅 덱일지, 자이언트일지 골렘일지.
골렘일지, 그쵸.
또 자이언트가 나오지 않을까요? 이랬는데 또 골렘이 나오면은.
그렇죠. 지금 어떤 확실한 거는 중국 선수들은 정제소 덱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정제소 덱 정말 좋아합니다.
아, 라바였어요?
라바? 와, 지금 TNT 선수 덱 굉장히 특이하죠?
야,
아, 저 지금 이거는 그건 줄 알았어요. 그냥 광고 덱인 줄 알았어요.
오, 저도 광고 덱인 줄 알았는데,
저도 광부deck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메인 카드인 라바를 숨겨놨네요.
와, 지금 광부, 와, 광부 견제 성공했죠? 두 대 쳤으면 괜찮아요.
네.
나쁘지 않고.
네.
독마법 견제.
야, 독마법 위치 너무 좋습니다.
독마법까지. 자, 지금
자이언트네요.
Lciop 선수 이 공중을 막을 만한 카드가 매미랑 일법 두 개밖에 없거든요.
자, 인드가 있기 때문에 잘 막을 것 같고요. TNT 선수는.
거기서 감전 지금 실수했죠. 중국 선수 지금 감전이 라바 펌이 나오고 나서 썼어야 되는데 라바 피가 조금 남았을 때 썼기 때문에.
근데 라바가 들어가면 무조건 데미지를 입을 수밖에 없는
지금
네, 지금 1법하고 메가미니언으로 잡기는 쉽지 않거든요.
상황이에요.
이제 뭐 이거 반대 프린스 찌르기도 뭐 가드가 있으니까 뭐 안전하고요.
자, 일법 잡아줬죠. 일법을 지금 광부로 잡아줬는데, 야, 그러면서 또 인드가, 와, 녹여주는.
네, 저 덱이 빅 덱 상대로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인드 빨대 꼽혔죠.
아, 이렇게
끝났죠.
야, 역시 TNT 선수 명불허전입니다.
되면은, 네.
이거 게임이 솔직히 지금까지는 좀 긴장감이 있었는데 지금은 너무 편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승을 했죠, 이미.
자, 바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덱을 준비했을지.
자, 이제 또 성공을 하나요?
아,
와, 또
아,
오드막.
고블린 오두막.
라바 나왔 또 그대로
라바.
라바 또 나왔습니다.
들고 왔어요.
그쵸. 같은 덱일 확률이 지금은 높죠.
네.
야, TNT 선수는 라바를 대회에서 쓴 적은 별로 없는데요.
그쵸. 지금 중국 선수들은 고블린 오두막이랑 정제소 이런 덱을 굉장히 좋아하죠.
야, 이게 중국 선수들이 좋아하는 뭐 덱이나 메타가 있나요?
와, 감전돌이. 지금 감전돌이가 나왔는데,
아마 스펠을 유도한 다음에 유닛을 꺼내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네.
스펠을 우선 유도하는 걸 정말 좋.
아.
근데 지금 플라잉 머신 한 마리 삼았어요.
와, 지금 라바 잘 들어갔죠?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라바 잘 들어갔어요.
위치 좋아요. 위치 좋아요. 아,
아, 독방
레미까지.
독까지 썼어요.
빠졌죠. 이거 개이득이죠.
야, 이러면은 엘릭서 진짜 많이 뺐고 데미지도 많이 줍니다.
네.
뽑고 이득이죠.
뽑구
아,
<laughs>
이득이죠.
개이득 이 정도 괜찮지 않나요? 네.
그쵸? 표준어입니다. 걔는 표준어예요.
아,
네,
네.
네.
저희 뽀꾸TV에서는 좋은 표현으로 쓰입니다.
그쵸.
아, 네.
국어사전에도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네, 어쨌든 지금 아마 그 마지막 카드는 뭐 페카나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죠.
야, 이거 게임이 뭔가 유리하니까 해설을 하는데 약간 조금 너무 편해지는데요?
그쵸.
아, 갑자기 분위기가 확, 확 넘어왔어요, 갑자기.
네, 화기애애하게 해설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쵸. 지금 덱상성은 TNT 선수가 조금 더 좋아 보여요.
네, 상성이 좋죠.
그쵸.
근데 이게 라바가 한번 이게 잘 막혀갖고 코스트를 한번 크게 소모하면 조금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 방심하면 안
네.
근데 1법에 저, 그 뭐죠?
됩니다.
예, 감전돌이면은 뚫을 수가 웬만하면 없는데 저 플라잉 머신이 문제예요.
플라잉머신 페카.
페카네요. 아, 상성 좋습니다.
아, 상성이면은
좋죠.
상성 좋아요.
페카 지금 썰 거 찾고 있는데 썰 게 없죠, 지금.
너무 좋죠. 네.
자, 지금 한국 선수들 2대 0으로 지금 이 게임 다 잡을 것 같은데요.
아, 지금 페카 스무스하게 지나가고 있고요.
분위기 넘어왔어. 근데 타워는 깨졌어요.
야, 이거 3크라운까지 노릴 수 있는데요.
그쵸? 근데 가드가 있기 때문에 페카 막기 굉장히 쉽거든요.
네, 이거를 어떻게, 이것만 막으면 끝나죠.
그쵸?
카드 내고 메가미니언 내고.
가드 나왔고,
이것만 막으면은,
자, 카드 내야죠.
광부 지금 이거 잘 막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자, 이거 막아야
플라잉 머신,
강력한데?
됩니다. 막아야 됩니다.
이것만 막으면 돼요.
저 엘릭서가,
아, 이것만 막으면 되는데요.
이것만 막으면 돼요.
잠깐만, 잠깐, 이거 이러면은,
왜냐면 인드를 꺼내려고 해도 인드가 지금 1법하고 감전놀이 때문에 초기화 때문에 못
네.
지금 무리하죠, 지금.
꺼내죠.
Lciop 선수 무리하는데,
자, 무리했습니다. 무리했습니다, 여기서.
네.
자, 이거 막히면 엘릭서 차이는 조금 나지만, 아직 라바한테 한 번 더 기회가 있다고 봐야죠.
근데 엘리서 차이가 지금 벌써 3이나 나요.
그쵸.
자, 이제 3크라운 노리는 것 같은데요, Lciop 선수.
Lciop 선수는 3크라운을 노릴 생각이고,
아, TNT 선수도 지금 3 크라운으로 지금 승부를 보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라바를
자,
그쵸.
가운데에서 뽑았다는 거는 3 크라운, 여기
와,
야,
왼쪽.
반대쪽에 아페카 들어왔죠?
반대로. 자, 이제, 지금 도구 미리 깔았습니다.
자, 감전 들어올 것 같은데, 가드.
네, 감전 들어가고요. 저 1번 잡히면 안 돼요. 인드 잡히면 안 되는, 아, 인드 잡혔고요.
그쵸.
하지만 가드 역시.
가드. 그쵸. 수비 좋았죠? 자, 라바가 지금 방향 틀었어요.
네, 세요.
틀었습니다. 틀었습니다. 왼쪽으로 가겠는데요. 플라잉 머신도 틀었어요.
와! 야, 이거는 지금 굉장히 행운이라고 볼 수 있는 게, TNT 선수가 라바를 오른쪽이다 했는데 유닛을 제거하면서 왼쪽으로 가게 됐어요.
그쵸. 아, 저는 갑자기 왜 왼쪽으로 왔는지
자,
<laughs> 저
<laughs> 좀 어리둥절했어요.
저는 뭔가 새로운 위치가 있나 착각했습니다, 저도.
아, 네. 근데 저 중앙에서 다리 넘으면은 방향이 바뀌는가?
저도.
방향감각 상실한 지금 라바였죠.
네, 근데 지금 세요, 이거. 플라잉
이거
아, 먼저 가네요.
머신 살았기 때문에.
지금 막아야 되는데.
아, 3크라운, 3크라운 안 되는데요?
뭐? 아, 이거 플라잉 머신 잡혔고요.
Flying Machine, Flying Machine. 아, 지금 메가 미니언으로 플라잉 머신 먼저 잡아줬어야 되는데.
자, 너무 아픈데요? 이거 수비만 하면 이길 수 있거든요?
Flying Machine, Flying Machine!
제발, 제발.
과연?
수비, 수비.
Flying Machine!
아, 제발.
잠시만요.
148, 독.
아니, 그거 독만 들어갔대. 광부.
아, 광부 들어옵니다.
아니요, 광부, 광부, 광부!
광부!
아! 아, 너무 아쉽습니다.
아, 정말.
제한 시간 끝나지도 않았는데.
설마 그대로, 네.
그러게요. 그대로 갔을 수 있습니다. 이거 자존심 싸움 갈 수 있습니다.
그쵸. 아니면 미리 덱을 세팅해 놓은 걸 쓸 수도 있고요.
자, 이제 기대되는데요. 과연 자존심 싸움 갈까요? 우선
자, 로얄 고스트.
아, 로얄 다른 가수
그쵸.
바꿨습니다.
나왔어요.
일단 덱 바꿨어요.
자, TNT 선수.
메가미니언.
아, 선패가 약간 안 좋은 것 같은데요.
많이 안 좋죠. 플라잉 머신 똑같은 것 같아요, 지금.
플라잉 머신.
아.
TNT 선수 지금 다 필요 없다. 나는 그냥 무조건 오로지 한 덱으로 간다, 오늘.
<laughs>
설마 그대로일까요?
그쵸?
그대로인가요?
와, 역시.
느낌이 지금,
야, 이러면은 우선 첫 패 교환 너무 안 좋은 것 같은데요.
배틀램.
아, 배틀램, 이거 배틀램 덱 아닌가요?
아, 패가 똑같죠. 지금 TNT 선수는 덱이 그대로예요.
네, 이거면은 상성이 TNT 선수가 불리하지 않나요?
그쵸.
그러게요. 지금
왜냐면은 저
지금 그다지 좋은 상황은 아니고,
타워 너무 많이 맞았습니다.
배틀램 잡을 게 없어요.
아, 지금 너무 많은 데미지를 입었어요.
야, 지금 코스트도 약간 밀리고 이거 그냥 쉽게 막을 것 같거든요.
근데 저 인드가 지금 와도 지금 딱히 할 게 없거든요. 얼음 정령.
아,
야, 1코스트로 막고.
네.
공격 가야 할 광부가 수비로 쓰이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에 뭐 페카나 이런 게 들어갈 텐데 페카를 안 꺼내고 그냥 배틀램만 꺼내도 지금 TNT 선수가 배틀램을 잡을 수 있는 게 가드밖에 없어요.
네.
아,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그러면
그쵸.
지상에서.
가드가 빠지면은 그 다음 카드.
그 다음 페카가 들어갈 수도 있죠.
야,
아, 지금 그리고 타워 체력이 너무 많이 지금 달아있는 상태라서,
네, 여기서 지금 TNT 선수가 오른쪽 타워 힘드니까 왼쪽으로 들어갑니다.
야, 버립니다, 오른쪽.
자, 오른쪽 깔끔하게 주죠. 근데 그 3크라운 조심해야 돼요.
네, 여기서 과연
3크라운 나올 수 있거든요.
야.
플라잉 머신, 그쵸.
플라잉 머신 위치 좋고요.
위치 좋죠.
방어를 하면서 공격까지 하는.
자, 이거 3크라운 노리는데요, 바로.
자, 지금 여기서 이 Lciop 선수가 좀 무리해서 elixir를 많이 빼게 되면은 기회가 있습니다.
네, 지금 엘리서를 방어 너무 좋아요.
그죠?
야, 이거 아픕니다, 약간.
플라잉 머신이 지금, 자, Lciop 선수는 이거 무조건 3크라운 가겠다는 저 집념.
지금 코스트는 많이 모았거든요, TNT 선수가.
지금 엘리서 많이 빠졌고요.
그쵸?
수비도, 아.
인드. 여기서 1대1 상황만 만들면은 아, 이거 방어 될 것 같거든요.
아, 배틀램. 아, 이거 방어 너무 깔끔한데요, 지금. 아, 이거 분위기가 지금 많이 안 좋아요.
야, 위치 좋습니다, 메가미니언.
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아마 페카가 있어도 페카를 안 꺼내면서
계속 지금과 같은, 네,
수비만 해도, 그쵸.
네.
유지하겠다.
굳이 3크라운을 안 노려도,
그리고 상대가 혹시라도 좀 왼쪽에 무리를 하면은 바로 킹타워까지 들어가는.
야, 이게 코스트를 딱 뽑아갖고 라바 뒤에 유닛을 못 붙이게 하고 있는 거네요.
그쵸. 그쵸. 자, 지금 페카가 또 나왔고,
네.
지금 좋습니다, 근데.
아, 플라잉 머신 얼음 정령으로.
오, 다행히 지금 라바가 먼저 맞았죠, 타워에.
자, 좋습니다. 아, 페카.
독마법.
아, 지금 라바가 데미지를 줘야 하는 상황인데
자, 저 메가미니언.
그쵸, 광고 들어가고 여기서 지금 많은 데미지 줘야 되는데 너무 쉽게 막히고 있어요 지금.
너무나도 힘들죠. 아, 이거 안 좋은데요.
아, 너무 수비 잘하는데요.
네, 이러면은
페카를 또 막아야 되니까.
하지만 지금 가드 빠지자마자 바로 오른쪽에 로얄 고스트.
아, 이거는
왜냐면 지금 지상군이 약한 걸 보여놨거든요.
양쪽 흔드는 건 정말 잘하네요, 중국 선수들이.
네, 이렇게 되면은 아쉽게도 네.
아쉽게도
아, 너무 아쉽습니다.
정말 세 번의 똑같은 덱을 준비해봤는데
네,
그쵸.
중국 선수가 네, 쉽지 않게.
아, TNT 선수.